아님 말고.
난 스텔라 났을까?
스텔라 루멘. 아, 스텔라 루멘 사둘걸 옛날에.
못 사겠어.
낙방 전에 샀어야 됐는데.
점령.
아, 그거 갖고 있었으면.
전진 기지를 점령하고 C 확보 중. 찰리 확보 중.
총알 배달이요.
와, 저기 안 맞아?
뭐야, 홈에 하나 있어, 홈에. 페이지 홈.
브라보 확보 중.
재장전!
재장전 중. 브라보를 확보했다.
A 밀어, A.
B 롱길 조심하세요.
A 밀어야 돼.
B 롱길 하나.
아군이 앞선다.
에이, 왜 밀어요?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이고, 뒤.
그래야 우리 반대로.
레이더 탐지 개시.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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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재장전!
담벼락 하나.
아이씨, 안 써, 스텔라. 그, 런처 있잖아, 속도 빠른 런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도 확보해.
아, 이거 주요 거점 아니구나.
약국 1층.
찍었어요.
애들이 B 롱길로 많이 와요.
아, 잠깐. 샷건 셋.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확산탄 발사 준비.
여기는 로더 2-0. 알겠다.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약국 1층 하나 들어갔어, 방금.
A 확보 중.
가볼까요?
알린다.
네, 밖에 각이에요.
너무, 밖에,
아군 정밀 공습. 찰리가 당하고 있다.
B long에 엄청 많아.
오버젯 배치 준비 완료.
스트라이커 3-2 도착했다. 임무 준비 완료.
그, 램프 가게 2층 올라갔어요.
A 확보 중.
우와, 씨.
모든 목표를 확보 중이다.
1층에 샷건.
C 지원해.
됐어. 재장전!
플레어 발사.
C 지원해. 알린다.
뭐야,
아군 정밀 공습이다.
여기는 스트라이커.
처리 완료!
공격받고 있다.
찰리를 잃었다. 헬기 도착. 답답 필요하다.
항공의 교전이 치열하다. 지상팀.
재장전!
목표가 공격했다.
놓치고. 재장전!
아울로 1-2 도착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 알린다. 아군 정밀 공습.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도 확보해.
아, 씨. 두 마리 잡았다. 연막. 리얼로.
재장전.
브라보를 지원해라.
애들 어디에요?
브라보.
A.
뭐야, A라고요?
레스토랑 2층 하나.
B 먹어요?
일단 A전인데 끝난 것 같아.
C 확보 중.
밀려났어요, A에서.
B를 지원하라.
C 하나 컷.
이
컷, 컷, 컷.
다시 애들 C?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아군 필승 배치 완료. 다음.
2층에서 3층, 3층.
B 들어가서 잡았어요.
찰리에 있다. 대기하라. 알파에서 팀 지원해.
알파.
재장전.
알파를 잃었다.
램프 가게 있는 것 같아요.
절반은 우리 승리다.
램프 가게 진호님이 쏘신 거였는데, 방금.
계속해. 알파 확보 중. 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3층, 램프, 3층, 3층.
찰리에 있다. 대기하라.
이 헤어 헤드 헤드.
브라보, 어, 뭐야. 브라보 컷.
3층, 3층, 3층. 레스토랑 3층.
적이 목표를 둘이나 점령했다.
A 다 보낼게요.
아군 호버젯이 현장에 도착했다.
저부대.
B에서 아군을 지원하라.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알파 점령 중.
아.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알파를 확보했다.
램프 가게 하나.
찰리 확보 중.
3층 컷.
알파에 적 이동하라. C 확보 중. A 점령당하는 중.
아, 미친.
찰리 확보 중. 알린다. 현장에 아군 건슈비 B 확보 중.
죽었다.
모든 목표를 확보 중이다. 찰리가 당하고 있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보라. 일단 여기 보라.
알파 아군 정밀 공습이다. 알파 지원해라.
애들 진짜.
알파를 잃었다.
1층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씨, 무서워.
아, 아, 진동.
탄창 교체!
아,
롱 쪽 보세요, 롱 쪽.
재장전!
알파 점령 중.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도 확보해.
계속 이동해! 재장전!
상공의 적 레이더 드론 아군을 추적하고 있다.
A 쪽 보세요.
브라보의 지원이 필요하다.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레이더 탐지 개시. 찰리에서 팀 지원해.
공격받고 있다! 재장전!
알파에 있다.
아, 어디 거노?
대기하라.
뭔가,
찰리에서 팀 지원해. 알파 점령 중. C를 뺏겼다.
놈들 얼마 없어.
알파를 점령했다.
좋아.
뭉쳐. 바로 가시죠. 헬기 하나.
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 아군 확산탄 접근 중.
여러분, 제가 뭘 했는지 아십니까?
전술핵 발사 준비 완료.
여기는 시타델. 암구 확인.
아, 아,
오, 전술핵! 저 안에 저기 저 한 사람 있네.
나간다.
맞았어!
핵이네. 핵쟁이네.
목표를 둘 점령했다. 나머지도 확보해.
잘 가라!
땡이네. 아, 진짜 좀.
아,
여기서 전술핵을 쓰네. 아,
27킬 때 말할까 말까 계속 하다가.
놈들이 한 수 배웠을 거다. 수고했다.
아, 헷갈림 물 올랐네.
아, 물 올랐네. 아.
와.